삼아알미늄 내방객을 위한 안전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방객은 경비실에 방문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내에서 운전하게 될 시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방객 차량은 지도에 보이시는 내방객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공장 내부는 혼잡하고 물동량이 많아 위험하오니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하여 도보로 이동 시 지게차, 화물차 작업 반경에 접근을 금지합니다. 현장 방문 시 다칠 위험이 있으므로 비치된 안전모와 안전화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방문객들은 공장 내 허가받지 않은 사진, 영상 촬영은 불가하오니 이 점 주의 바랍니다. 기계에 대한 접근을 금지합니다. 기계 접촉 시 끼임, 베임 등 사고 위험이 있고 일부 기계의 경우 높은 온도로 작동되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흡연장 위치 안내입니다. 흡연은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서 해주시기 바라며 지정된 위치 이외의 곳은 모두 금연구역이오니 반드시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화재 발생 시 사용할 수 있는 공기호흡기 위치입니다. 공기호흡기의 위치는 지도에 표시된 위치에 있습니다. 비상대피소 위치 안내입니다. 공장 내에서 화재, 지진 등 재난 상황이 발생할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곳 알페이스트 창고 앞 주차장, 경비실 옆으로 직원의 안내에 따라 대피하시면 됩니다. 의식이 없는 심정지 환자에게 필요한 자동 심장 충격기 위치는 지도에 표시된 위치에 있습니다. 내방객 여러분의 안전은 우리의 최우선 관심사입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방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